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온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자랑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김현 권사님 대표기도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아직 죄인되고 원수되었을 때에 주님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확증된 사랑이 교회와 성도를 이끄시고 지키심을 믿습니다. 어려운 환경과 조건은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 확신으로 구원의 감격을 누리는 모든 성도와 가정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십자가 고난의 의미를 묵상하며 어려움 당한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사태로 전 세계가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병증으로 인해 죽음당한 분들의 가족들을 위로하시고 투병 가운데 계신 모든 분들을 치유하시며 이 두렵고 어려운 상황을 속히 끝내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아버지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공동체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성도가 모여 기쁨과 감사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예배가 회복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지켜주시고 평강 가운데 그날을 기다릴 수 있는 영적 성숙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담임 선생님과 교회 리더십을 축복하셔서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지혜로 공동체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 어려운 때에 먼저 이 땅 광저우에서 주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산업을 주께서 보존하심을 믿습니다. 공동체 예배의 부재로 흔들리는 다음 세대를 바로 세우는 가정과 부모가 되게 하시고 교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확증하신 사랑을 의지하여 늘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주일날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시고 오늘 둘째 날 월요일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을 가시는 여정을 이번 한 주간 함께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이 세 번에 걸쳐 예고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받으신 후에 예루살렘에서 예고하시고, 두 번째는 십칠 장 이십이 절로 갈릴리에서 예고하신 이후에, 세 번째는 오늘 본문 이십 장 십칠 절로 이하에서 다시 열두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 올라가실 때에 예고하십니다.
그런데 여기 이십 장에 나오는 세 번째 예고는 일 차, 이 차, 삼 차 통틀어서 최초로 예수님께서 어떤 수난을 당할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언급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어떻게 관여할 것인지에 대한 자세한 언급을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런데 이십 절 이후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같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의 메시아직 사역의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우둔한 질문을 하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구원은 무엇으로 출발한 것인가? 구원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인가? 근본적인 문제지만 우리는 이 구원이라는 것은 인간이 구원 얻는 그 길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는 바로 십자가의 공로에 의한 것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마태복음 보면 두 번 챕터에 걸쳐 말씀하고 있는데 십칠 절로 이십구 절 말씀은 수난과 부활을 예고한다고 서두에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십 절로 마지막 절까지는 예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 특히 살로메 세베 아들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 데리고 와서 무엇을 구하니, 오늘 성경에는 친절하게 그 무엇이 어떤 내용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친족인 살로메에게 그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삼 년 내내 가르치신 내용이지만 역시 그들의 우둔함 때문에 이해하지 못했던 그 나라에 관해서 잠시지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의 참된 성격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 나라는 폭력과 정복을 통해서 이 땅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나라는 사람의 눈에 실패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하여 사람들의 마음속에 은밀히 임하는 하나님의 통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 좀 어려운 질문이지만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시겠느냐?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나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십자가의 잔, 고난의 잔. 십자가 잔, 고난의 잔은 고난과 죽음을 의미합니다. 할 수 있다고 대답했지만 사실 이들의 의미는 조금 견디어 어느 정도의 충성을 의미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견딘다고 되겠습니까? 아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 땅 온 목적이 무엇인 줄 아느냐?
이십칠 절에 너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가치관의 역설적인 표현을 해주고 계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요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인자, 주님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영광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대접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많은 민족과 나라로부터 칭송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히려 도리어 섬기려 하고 그 섬김의 방편이 십자가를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겠느냐? 어찌 보면 그들은 영광의 축배를 의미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영광은 예수님과 함께 고난의 자리, 낮은 자리, 섬기는 자리, 이름도 빛도 없는 자리에 머무는 것, 거기에 너희가 있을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리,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개념을 말씀하시지요. 그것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의 큰 차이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 둘째 날 예수님께서 이 월요일 행하신 행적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고 그리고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특별히 이 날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공생애 처음 시작할 때에 성전에 들어가셔서 역시 장사하고 또 돈 바꾸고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몸을 욕되게 하는 자들을 책망하셨고, 공생애 마치면서 역시 성전에 들어가셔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성전 구원받아야 할, 영광 받아야 할, 존귀를 얻으셔야 할 그 하나님의 통치의 나라, 성전을 욕되게 함으로 그들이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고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했지만 여전히 회복되지 못했던 그들의 역사적인 그러한 안타까운 현장과 현실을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것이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비록 우리 공교회가 예배당이 이렇게 막혀있고 하지만 우리는 성전 개념을 그들과 달리하는 주님의 통치가 임하시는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비록 우리는 가야 할 성전이 없어도 예수님의 통치 영역, 그의 성령의 역사가 임재하는 이 공동체, 우리가 오늘도 이 안에서 여러분 위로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이루기 위한 베이스로 생각하시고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나의 신앙은 혹시 이기주의, 상업주의에 물들어, 물들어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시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불의하고 부조리한 현실과 타협하거나 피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충돌하셨습니다. 나는 나 자신과의 싸움, 세상과 싸움에서 주님과 닮아가고 있는 것인가? 이 말씀 생각하시고 오늘도 우리는 거룩한 주님의 성전, 영광과 존귀와 순결함을 주신 우리의 영적 가치를 이 땅에서 더럽히지 않는 한 주간 되고 그러한 생애 되겠다고 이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탄은 세상과 권세와 명예와 재물과 지식으로 영광을 대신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섬기고 낮아지며 주님 이 땅에 오시는 그 목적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믿습니다. 주님, 이 땅에 주의 나라가 이미 도래하였고 주의 말씀과 권세가 능력이 이미 이 땅에서 그 능력을 나타내고 있는데, 우리가 세속주의에 쾌락주의에 빠져서 홀이라도 그 영광을 잃어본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의 때에 오늘도 참된 신앙의 가치, 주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 목적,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한 주님의 고난과 수난에 대한 진실한 고백, 우리와 같이 성정을 가지기 때문에 아픔도 있으시고 조롱도 당하시고 말할 수 없는 침륜 가운데에 빠졌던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면서 진정 주님 땅에 오신 목적을 함께 마음에 품고 동시에 담당해 나가는 우리의 영적 생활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